네, 필수예제 일 번입니다. 이차함수 그래프와 X축의 교점 첫 번째 문제고요. 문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실수 에이비를 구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우선 주의해야 될 것은 x제곱의 계수, 얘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그래프를 살펴보면 여기서 근이 나왔습니다. 근. 두 근. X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X는 얼마다? 사다. 그쵸? 또는 우리 문제를 두 가지로 풀 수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 문제를 어, 한번 풀어, 첫 번째 문제는 어떻게 푸냐? 첫 번째는 우리 어, 두 근이 주어졌을 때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어볼게요. 그래서 어, 우선 x의 제곱일 때 두 근의 합을 더해서 부호를 바꾸면 x 앞에 계수가 되고요. 곱하면 그냥 어, 상수항이 되죠. 그때는 어떨 때다? 바로 x의 제곱의 계수가 일일 때입니다. 일. 이걸 이용해서 풀어주면요. x의 제곱 둘이 더하면 얼마다? 이다. 부호 바꿔주고요. 곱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팔이다. 그대로 써주시고요. 근데 문제에서는 앞에가 x의 제곱 계수가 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 곱하기 이를 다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엑스의 제곱 얘도 두 번 곱하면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십육은 영 해서 정답이 쭉 나와버려요. 다행히 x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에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플러스 a 플러스 b이기 때문에 뭐 부호 바꿈 없이 그냥 써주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 b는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 풀이 과정은 이렇습니다. 근이 나오면 알파 베타라는 근이 나오면 일반식을 이렇게 잡을 수 있다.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a가 정해졌습니다. a가 얼마라고? 여기서 쭉 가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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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죠? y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래서 a, a, a 이렇게. 어, 여기 문제 a하고는 달라요. 그냥 선생님이 일반형으로 잡았을 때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여기, 여기도 a가 아니다. A, A, A랑 헷갈릴까 봐서 여기 K로 바꿀게요. K. 그래, K, K. 헷갈리면 안 되니까. 헷갈리면 안 되니까. K, K. 그죠? K가 얼마다? 쭉 가니까 이다, 이. 넣어주시고요. 두 근 넣어주시면 됩니다. 들어갈 때 부호가 바뀌어요. 그래서 얘가 부호가 바뀌어야 됩니다. 부호가. 플러스 이. 부호가 바뀝니다. 부호가. 뭐가? 마이너스 사. 곱해볼까요? 안에 거부터 먼저 풀어주십니다. x의 제곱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팔. 두 배씩 다 하면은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십육 해서 둘이 똑같이 나옵니다. 둘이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문제 풀어주시면 된다. 이 두 가지 방법 어, 다 풀어주시면 될 거고요.
됐나요?